한정애 정책위원장 이분 잘할까요? 라고 물어봐 주셨네요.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. 한정애 그 진성 누구였지? 진성균이었나 누구였나? 자, 그분 이상한 그 뭐야 감각 없는 그 주식시장 폭락시켜가지고, 자, 한정애 이분 잘 해주실까? 네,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내시고 좋은 업무를 해주실까 볼게요. 오, 이분은 협력을 되게 잘하는 사람인가 보네요. 잘 하실 것 같아요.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나쁘지 않다. 지금 상황의 스타트는 좋지는 않죠. 5번 펜타클의 5번 소드입니다. 뭔가 정책위원회 그 안 내놨던 것이 좀 몰매를 맞아가지고 좀 출발점은 좀 어려움이 있다 인 건데 만회를 좀 하셔야 되겠죠. 그렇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이나 이런 것들도 잘 수렴을 하실 것 같고, 예, 이분 자체가 능력치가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. 자기 능력, 리더십 이런 게 있고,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사람을 통솔을 잘하나 봐요. 정책위 위원들이랄까, 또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들이라든지 같이 일하는 멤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잘 그런 것을 규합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매우 좋아요. 네, 교황, 컵의 3번, 네, Lovers. 결과 좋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그런 좀 주변 사람들을 잘 아우르는 사람? 아우르고 자기 주장만 하는 게 아니라 요 사람의 의견도 들어보고 요 사람의 의견도 들어보고 요렇게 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잘 만드는 사람 같아 보여요. 지금 몇몇들 제가 리딩을 한 가운데선 상당히 예, 좋게 나왔습니다. 이 사람이 가장 좀 괜찮게 나왔어요. 지금 보면 그 노인의 카드가 나오면서 펜타클의 시종의 카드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젊은 사람들의 아이디어, 사회 초년생, 뭐 freshman들의 얘기들도 들어볼 수도 있겠고, 그 분야의 고수들이나 좀 그 당내에서도 좀 뭐 연륜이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의 얘기까지 다 골고루 잘 들어볼 수 있는 모습이 있고, 네, 그거를 또 되게 잘 통합을 해요. 통합을 해요. 다 이게 다 통합하고 다 잘 해내는 카드들이 듬뿍듬뿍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사람하고 일하는 사람들이 즐겁다. 되게 같이 일해서 즐겁다 하는 얘기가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포인트는요, 진짜 이 사람은 협력하고 협심하는 것이 제일 포인트인데, 그게 잘 될까 안 될까 했을 때 잘 되는 쪽으로 자꾸 가져갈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또 좀 독불장군으로 뭔가를 하는 그런 사람 같지는 않아요. 얘기를 잘 들어보는 사람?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분은 네, 잘 꾸려나고 성과를 낼 것 같다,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네. 되게 일하는 스타일, 그런 스타일이 협력해서 잘하는, 좀 약간 좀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거 잘하잖아요. 좀 여러 사람의 얘기를 잘 듣고 잘할 것 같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잘하셨으면 좋겠네요.